자, 2단은 연두색으로 들어갔죠. 첫 코에서 시작할 때 제일 처음에 기둥코를 올렸던 세 코, 사슬 세 코 올렸던 그 끝에 마지막 코 여기에서 시작해 줍니다. 자, 실 연결해주고 하나, 둘, 두 코, 그리고 V무늬 시작했던 칸 여기 코가 아니고 로프에 걸어줍니다. 로프에서 짧은뜨기, 다시 두 무늬, 다시 사슬 하나, 다시 코가 아닌 로프 여기에 되겠죠. 여기서 짧은뜨기, 다시 사슬 하나, 로프에서 짧은뜨기 하나, 다시 사슬 하나, 로프에서 짧은뜨기 하나. 마지막 코에서는 코에 한길긴뜨기, 머리코에서 짧은뜨기 진행해주고 실 끊어줍니다. 자, 세 번째 두 단의 한 무늬가 완성이 되었고 이 연속입니다. 1, 2, 1, 2로.